연속적인 함수, 연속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그 x값과 y값을 이렇게 여섯 가지를 주었을 때 어, 에프엑스는 영이 열린 구간 여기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에서 몇 개의 실근을 갖느냐. 자, 지금 여기서 몇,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느냐라고 물어본다는 거는 에프엑스는 영이 몇 개냐라는 거 물어보잖아요. 그래프 위에서. 맞죠? 자, 그러면 우리는 얘가 그래프 위에서 어디에 존재하는지 먼저 봅시다. 뭐 볼까요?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일, 이 이렇게 됐을 때 삼까지 있네요. 자, 첫 번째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여기가 마이너스 이죠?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여기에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이, 마이너스 일, 이, 그 다음에 영, 일, 일, 영, 이, 삼 이렇게 되겠네요. 여기. 다음에 삼, 마이너스 삼 이렇게 옵니다. 자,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연속이라는 거는 이렇게 돼도 연속이고 이렇게 돼도 연속이에요. 그럼 우리는 그냥 눈으로 보기 쉽게 일자로 연결해 봅시다. 이 점들이 다 연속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연속으로 돼 있다는 거죠. 자, 이때 에프엑스는 영이 몇 개인가? 어디 있죠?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네요. 일단은 세 개예요. 일단은 세 개인데 우리가 이렇게 복잡하게 그림을 그리지 않고 여기 주어진 정보로만 알 수 있어요. 자, 먼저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을 가진다라고 하면 요렇게 됐었죠. 어떤 두 가지 x에 대해서. 그리고 하나 또 이거 그냥 이거 자체 에프엑스가 영인 거. 왜냐면 X, 에프엑스가 영인 게 실근이잖아요. 이게 실근이잖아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자, 여기서 보면은 일단 먼저 이 친구 하나 있네요. 그 다음에는 얘를 구해봅시다. 에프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아요. 여기. 그쵸? 그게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죠? 자, 그거 말고 또 해봅시다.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 음, 에프 영 하면 영보다 커요. 그럼 얘는 아니죠. 그 다음에 영인 애들은 이제 안 할 거고, 그 다음에 에프 이 곱하기 에프 삼 하면 영보다 작아요. 어디죠? 여기에요. 근데 요렇게 세 개가 나왔다는 거예요. 얘는 안 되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다면 얘 이거. 그래서 이거, 요거, 요거 일 번, 이 번, 삼 번 하면 얘가 일 번, 얘가 삼 번, 얘가 이 번 이렇게 되겠죠? 요렇게 해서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